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사랑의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받읍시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우리 MOG CHURCH 성도님 여러분, 한 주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빛 되신 여러분, 빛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이제 빛된 인생 사는 줄 믿으십니까? 아멘. 최근 신문 기사를 한번 봐봤는데요. 요즘 한국 사람들은요, 인공지능, 특히 챗지피티 뭐 이런 거 아시죠, 여러분? 챗지피티 같은 프로그램에서 가장 높은 비율로 검색하는 게 무엇인가, 이걸 한번 조사를 해봤대요. 근데 뭐냐 했더니 운명 사주팔자. 이것을 그렇게 많이 검색하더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앞날을 챗지피티 뭐 이런 것을 통해서 계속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왜 그럴까요, 이들은? 그쵸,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근데 불안과 걱정이 되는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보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한 거죠. 내일에 내 삶이 어떻게 될까? 한 달 뒤에 내 삶이 어떻게 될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의 길이 어두워서 앞을 분명히 보지 못하니까 사람들은 허무한 운명론, 그리고 사주팔자 같은 것에 매달리면서 거기서라도 작은 빛을 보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빛이 아니라 결국 그곳을 쫓아가는 삶은 더더욱 어둠 속에 빠지는 상황이 계속 펼쳐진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진정으로 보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요, 요한복음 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요, 누구를 바라보고 있냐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그 맹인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이 제자들의 그 액션이 참 의아하더라고요. 왜냐하면요, 이렇게 이 절에 보면 예수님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보냐? 예수님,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이 사람 부모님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전 이것을 보면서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 같으면요, 그런 사람을 보면 아유, 불쌍해, 어떡해.
이렇게 좀 측은한 마음을 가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자, 이 제자들은 대뜸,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은 부모의 죄 때문이요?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이에요? 누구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너무 황당하지, 너무나 황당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아픔에는 공감하지 못하고 오히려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물어보는 이 사람들의 모습, 전 참 의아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당시의 사상적 배경을 보면 이해가 되더라고요. 신학자 디에이 카슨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유대인들은 고난이나 질병을 이 죄와 연결시키는 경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 내가 갑자기 어디가 아파, 이것은 분명 죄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과 같은 질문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질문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구약과 유대 전통 속에서 몇 가지 사고방식이 존재했는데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과 같은 율법 본문이 바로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읽어드릴게요. 나를 미워하는 죄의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그 죄를 갚되 그럼 니네 집안은 삼, 사대까지 저주를 받을 거야, 고통을 받을 거야, 그 죄의 값을 치를 거야. 지금 이 말씀이거든요. 근데 우리에겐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오심으로 완전히 해결됐잖아요. 그런데 이때 이 유대인들은요, 이 본문 말씀 때문에 부모의 죄가 자녀들에게까지도 계속 미쳐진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했길래 나 이렇게 우리 집안에 문제가 흐르지 않지? 여러분, 그런 책들도 있어요. 심지어 기독교 안에. 이거 완전히 잘못된 거거든요. 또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어땠냐면 유대인의 선생이라고 불리는 랍비들은요, 엄마 뱃속에 있는 그 아기, 엄마 뱃속 태중에 있는 그 아기가 거기서부터 죄를 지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당시에 풍습이 뭐였냐면 개인, 그 개인이 개인이 짓는, 짓는 직접적인 죄가 질병과 연결된다는 그 단순한 원인 결과적인 생각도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당시에는요, 사람들이 아픈 사람, 질병 걸린 사람들을 볼 때 저 사람 저거 무슨 죄 때문에 그래? 아니, 저 집안엔 무슨 죄가 저렇게 많아서 저렇게 된 거야? 이렇게 수근수근 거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 평생 아무것도 못 보는 이 사람은요, 동네 사람들이, 그리고 자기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그런 말을 계속 했다는 거예요. 그런 수군거림을 계속 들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마음을 찌르는 비난과 멸시의 말들을 계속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주눅 들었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아마 속으로 이런 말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 거야? 도대체, 도대체 우리 부모는 옛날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아니 우리 집안은 무슨 죄가 그렇게 많아갖고 나 앞을 못 보는 거야? 아니면 내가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다고, 내가 엄마 뱃속에 가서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다고 내 인생 이렇게 저주받은 인생 된 거야? 평생 원망하면서 자기 자신을 비하하면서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이 자를 보는 예수님의 시선은 완전히 달랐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본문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들아, 애들아. 지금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들아, 애들아. 이 사람의 앞을 못 보는 것은 이 사람 부모의 잘못이 아니야. 이 사람의 죄가 아니야. 지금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뭔지 알아? 바로 그것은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이 시대 사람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그런 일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내 부모가 무슨 죄를 지어서 내가 이렇게 아픔을 당하나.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산이야, 그거 아니야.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으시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고통을 반전시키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전환시키셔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에게 보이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아멘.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일이 무엇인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여러분, 육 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어떤 특이한 행동을 하세요. 아주 특이한 행동. 우리 말씀 육 절 한 번만 한번 좀 찾아주실래요? 육 절. 육 절 보면 특이한 행동을 하세요. 바로 뭐냐면요, 땅에 침을 뱉어요.
먼저 땅에 침을 뱉고 그 뱉은 침, 그리고 땅에 흙이 있었잖아요. 그걸 진흙을 이깁니다. 진흙을 이겨서 그 진흙을 갖고 그 사람의 눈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여러분. 발라주세요. 아니, 전 이걸 보면서 이것도 참 궁금한 거예요. 예수님이 야, 눈 떠. 그럼 눈 뜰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삼십팔 년 된 병자 일어나 걸어 걸어 어? 야, 네 병상을 들고 걸어. 걸었어요. 야이로의 딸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달리다굼 소녀 일어나라. 그러니까 일어나 걸어. 죽었던 자가 일어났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왔어요. 말씀으로 하시면 되는데 왜 요한복음 구 장에서는 다른 데와 달리 왜 땅에 침을 뱉어서 그 진흙을 이겨가지고 이 사람의 눈에 발랐을까? 왜 발랐을까? 특이하잖아요. 특이하다라는 것은 지금 하나님은 요한복음 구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 더 상징적인 메시지를 주시고자 하심이에요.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은요, 여러분, 이 본문은 창세기 이 장 칠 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린 흙으로 지음받았어요. 흙으로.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태초에 인간을 흙으로 빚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사람을 친히 지으신 것 같이 오늘 요한복음 구 장에서 진흙을 빚으시면서 사람을 새롭게 다시 창조하고 계시는 장면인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놀랍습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앞을 보지 못하고 어둠 속에 갇혀있는 그를 새롭게 재창조하시는 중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이 하나님 떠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인생 되었기 때문에 그의 영혼과 정체성을 새롭게 창조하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 자녀의 모습으로 다시 새롭게 만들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은 평생 아무것도 보지 못하던 이 사람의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는요, 칠 절에 보면요, 실로암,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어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건 무슨 말일까요? 실로암 못, 그러니까 실로암 물이라는 곳이거든요. 물. 여기 물이, 물에서 씻으라는 거예요. 지금 진흙을 딱 이겼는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야, 너 실로암 물에 가서 씻어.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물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는 굉장히 이것도 중요한 상징성이 있는 단어입니다. 왜냐면요, 요한복음 이 장을 보잖아요. 요한복음 이 장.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요, 가나안 혼인잔치 때 정결 예식에 쓰였던 그 물을 포도주로 만드세요. 그렇죠. 그럼 어떤 메시지가 있냐면, 사람들은 그동안 정결 예식에 쓰이는 그 물로 자기를 깨끗이 했어요. 자기 손과 발을 깨끗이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정결 예식에 쓰이던 물을 포도주로 만드심으로써 그 포도주를 사람들한테 먹였다는 것. 여러분, 성찬식 때 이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피를 의미하잖아요. 애들아, 이제 너희들 정결 예식에 쓰이는 물로 너희를 깨끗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피로 너희를 깨끗이 할 거야. 이것을 예수님은 요한복음 이 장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물은 무엇입니까? 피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이 니고데모와 말씀을 나누실 때, 대화를 할 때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 뭐라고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의 이 물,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요, 물 곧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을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은 성령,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성령이 임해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은 피와 성령을 상징해요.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오게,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뒤에 보면 그것은 성령이다라고 친히 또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은 또 성령을 또 의미한다고 또 다시 한번 증언을 하죠. 그럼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이 창에 딱 찔려서 죽으실 때 배에서 뭐가 나옵니까? 물과 피가 나와요. 물과 피가. 이 물은 피를 상징하라는 거예요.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물은 뭘 의미한다고요? 피, 우리를 정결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고 두 번째로 성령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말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고 그 다음에 성령님, 즉 하나님의 영으로 완전히 뒤덮이는 자가 되라 라는 것을 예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부터 네 인생 네가 사는 것이 아니야. 내가 죄인된 너의 모습을 나의 피로 깨끗이 씻을 거야. 그리고 이제 네 인생 성령으로 하나 되어 네 인생 하나님이 대신 살아갈 거야. 이것을 예수님은 그 실로암 못가의 맹인에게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맹인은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실로암에서 자기의 눈을 씻습니다. 그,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 밝은 눈으로 왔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맹인이 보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의 모든 허물을 깨끗이 씻겨지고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여서 육의 눈은 열리고 영혼의 눈도 열리고 진정한 생명이 그에게 딱 들어갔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앞을 못 보는 사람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나면서부터 영적으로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산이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너에게 새롭게 일을 행하실 거야. 그러면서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고 예수의 보혈로 씻으시고 성령으로 풍성하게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생명을 얻은 자가 됐어요. 이영석 집사님, 하나님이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것 믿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우리 박명옥 전도사님, 모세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넌 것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최경옥 집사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가 떨어진 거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어떻게 믿겨져요? 밖에 나가서 이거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야, 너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 있어. 동화, 너 동화 보고 왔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런데 우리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 거예요. 실제적인 소리인 거예요. 왜? 왜? 우리는 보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 받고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보이니까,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려서 보이니까, 여러분, 이게 너무나 놀라운 새 생명을 얻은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에겐 이 영적인 눈이 장착되었으니 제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영적인 눈을 활용하세요. 내게 어떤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 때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시고, 내가 어둠 속에 있을 것 같을 때 그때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셔서 하나님이 내게 하실 일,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이 내게 하실 일을 여러분 똑똑히 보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밤에 집에 불을 끄고 거실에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침실로 딱 들어갔어요. 저희 침실엔 침대가 따로 있지 않고 매트리스를 쫙 깔아놨어요. 그냥 막 굴러서 잘 수 있도록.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갖고 이렇게 딱 했는데 제 아내를 밟은 거예요. <laughs> 와, 여러분, 저는 사랑하는 제 아내가 한순간에 저보다 더 빨리 천국 가는 줄 알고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요. 여러분, 어두움은요, 이렇게 아무것도 보지 못해서 사망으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빛이 되신 예수가 오신 거예요. 빛이 되신 예수가. 그래서 우리를 새롭게 빚으셔서 예수의 보혈로 깨끗이 하시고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립시다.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겨진 주님의 빛의 자녀이라는 사실이에요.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말씀이 다가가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제 앞을 보게 된 자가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 얼마나 좋겠어요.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는데 이제 보게 된 거예요. 아니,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십삼 절부터 보잖아요. 오늘 본문 바깥에 보면 십삼 절에 보면은 이 자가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냥 야, 너 누가 고쳤어? 누가 고쳤어? 예수가 고쳤어요. 누가 고쳤어? 예수가 고쳤어요. 여러분, 근데 이 당시 풍습에, 이 당시 상황에 보면요, 예수가 고쳤다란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끔찍히 싫어했거든요. 많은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따랐는데 예수님이 출현한 이후 예수님만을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 받죠. 자기들이 그동안 기득권 세력이었는데 예수님한테 모든 걸 다 뺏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 앞을 보게 된 자에게 너 누가 고쳤어? 누가 고쳤어? 예수가 고쳤어요. 두 번째 또 물어봅니다. 누가 고쳤어? 누가 고쳤어?
여러분, 이 사람이 예수가 고쳤다라는 말 하는 건요, 이 사회에서 쫓겨날 그런 위험에 처해 있어, 있는 거예요. 출교당할 수 있습니다. 그 사회에서 쫓겨나면요, 어떤 상황이냐면요, 집에서 밥을 안 줘도 돼요. 아버, 아버지가 쫓겨나, 출교당했어. 우리 집에 아버지가 출교당했어. 그러면은 아버지에게 밥을 안 줘도 괜찮은 거예요. 법적으로 괜찮은 거예요. 자기 자녀에게 밥을 안 줘도 법적으로 괜찮아요. 아무런 보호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 눈이 열린 자는요, 그런 곳에 아랑곳하지 않고 담대히 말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창세 이후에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는 지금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자예요. 여러분, 창세 이후에 아무도 나면서부터 맹인을 고쳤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 없는데, 이거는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 하나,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창조하시, 예수님이 나를 새롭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지금 증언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의 능력이 아니고서야 이 일은 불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지금 이 자의 이 증언은요, 단순한 증언이 아니라 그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막 앞을 본 이 사람은 자신의 믿음을 담대하게 사람들에게 전함으로써 복음의 증인이 되고 있는 거라고요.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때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복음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어둠 가운데 살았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빚으시고 예수의 피로 씻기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새 생명 얻게 되는 보는 인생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이제 새롭게 창조되어 보는 인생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보는 인생 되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실로암에서 시작된 이 증인의 사람처럼 우리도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증언해야 할 시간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집으로 돌아가면서 누군가에게 한번 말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새 생명 얻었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때문에 보지 않았던, 보지 못했던 인생, 이제 보게 되는 인생 되었어요. 여러분도, 당신도 예수 믿고 예수의 피로 씻김 받아 성령 받고 새롭게 보는 인생 되세요. 모그처치로 오세요. 모그처치 오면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환하고 밝은지, 예수님으로 인해 새롭게 재창조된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밝고 이쁜지 한번 와서 그 현장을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서 우리 복음의 증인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살면서도 순간순간 넘어질 때도 있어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힘들고 어려워서 또 무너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빚고 계십니다. 넘어졌니 너? 일로 와. 내가 다시 빚어줄게. 내가 너 빚고 있어. 그러면서 우리를 계속 사용하시는 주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가서 주님을 증언하고 증거할 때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면서 나아갑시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찬양하기를 소망해요. 완전하신 주님, 주님, 주님은 완전하십니다. 아버지, 우린 연약하고 우린 또 무너지지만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빚고 계시니 우리가 완전하신 주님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우리 이렇게 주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아멘. 완전하신 주님께서 약하고 부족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오늘도 뜨겁게 빚으시는 줄로 믿으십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짖고 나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날마다 아름답게 재창조되는 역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참된 증언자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짖고 기도로 나아갑시다. 주여!